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종목은 어제에 이어서 이지바이오입니다. 이지바이오. 네, 영상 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지바이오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지바이오는 어제 갭상승 이후 오늘 이렇게 두 번째 음봉을 뽑아내면서 현재 칠천이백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면서 불타오를 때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불이 살짝 이렇게 식었을 때 눌림목을 공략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로 보이는데요. 뭐 어찌됐든 이 주가가 앞으로 쭉 가느냐 아니면은 여기서 메가리 없이 쭉 빠지냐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 궁금증 확실하게 풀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상황을 봤을 때 이지바이오는 앞에 일 년간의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해요. 아니 이렇게 좋은데 주식 그냥 한 번에 쭉 가면 안 되나요? 여러분들, 세력이 그렇게 쉽게 저희들에게 수익을 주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요, 여기에 있는 일 년간의 매물대는 물린 매물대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주식을 물리게 되면은 주로 어떤 생각이 들죠? 본전 심리라는 게 듭니다. 본전 심리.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빨리 이 주식을 처분하고 싶어 하죠. 그러면 이 세력들은 그 심리를 이용하여서 이렇게 주가를 급등락을 반복시키면서 이렇게 싸게 물량을 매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진입을 할 때 이렇게 올라갈 때 뜨거울 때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세력과 마찬가지로 세력과 함께 한다는 마음으로 눌릴 때 싸게 싸게 물량을 매집해 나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 이지바이오 뿐만 아니라 아주 좋은 종목들을 이런 진입 시기에 공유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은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여기다가 숫자 일, 숫자 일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진입하는 시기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성공 투자하라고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과연 이 곡물 테마가, 그쵸? 지금 이지바이오가 곡물 테마, 곡물 가격의 폭등으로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곡물 테마가 장기화 될 것인가 아니면 단발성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네, 현재 곡물 자급률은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그리고 곡물 자급률이 무엇냐면 우리가 곡물을 자급자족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비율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는 거죠. 게다가 현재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아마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그럼 포스트 코로나 시대, 그러니까 코로나 끝난 시대에는 우리가 아무래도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도 만나고 지인들도 만나면서 회식이나 모임 자리가 많을 텐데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 식품들의 수요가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곡물은 이렇게 부족한데 수요는 증가된다. 이게 과연 무슨 말이죠? 수급 불균형 상태가 되는 거죠. 수급 불균형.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곡물 테마는 이번에 굉장히 심상치 않다, 장기화가 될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떤 분이 여쭤보셨는데 제가 이런 뭐 시황이나 아니면 이런 종목 분석 자료들을 매일매일 기록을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기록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님들 성공 투자하시라고 제가 이것 역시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도 부담 갖지 마시고요. 위에 보시면 제 전화번호 다시 보이시죠? 제 연락처로 그냥 간단히 숫자 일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우리 구독자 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요. 파이팅 합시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